여러분, 비제이 팽팽입니다. 오늘도 어, 비원의 보찍님하고 탈출맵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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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헷.
네, 이제 오늘은 깰 수 있겠죠, 당연히. 아, 때리지 마.
아, 왜 때려?
누나가 먼저.
제제제제제.
아, 때리지 마! 어, 죽는다. 안 돼! 일 스테이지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오늘은 한번 탈출맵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오, 네, 깨.
야, 나 여기서 리폰데.
시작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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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슥, 피자, 어, 아, 아, 렉, 렉, 아, 렉 걸렸어.
아, 여기 엄청 쉬워.
어,
아, 아. 나 여기서 리폰 해야지.
솔직히 내려와서 해.
싫어. 나 볼게요.
야, 그런다. 아, 아,
해켜, 해켜.
아,
야, 잠깐만. Trooper!
아, 죽어라.
안 죽었는데?
몇 칸 달았어?
아, 죽었다. 속에 오늘은 나 있고. 에이핑크.
노랫소리 있는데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냥 저희도 신경 안 쓰고 그냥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맘 언제나.
어, 저, 저기요?
어?
신경 안 쓰고 어떻게 스폰지로 만들 수가 있지? 아! 짜증난다.
나 너무 무서워.
밤 아직 안 됐죠? 지금 깨면 딱 좋겠다. 아.
뭐야? 너 뭐 샀어?
슈퍼! 이렇게. 클라트. 클라트. 클라트! 네, 이때 말소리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저는 그냥 계속 하겠습니다.
뭐 거기서 뭐 안 먹고 왔어?
엄마, 엄마, 엄마.
그만해.
고마워.
안녕히 다녀오셨어요.
너 두 개 없어. 어.
네, 그냥 하겠습니다. 정말 할 수, 할 수 있어.
어, 점핑. 누가 편집한 거? 일 스테이지. 일 스테이지.
어.
코. 노래 소리는 상관 쓰지 마셔도 됩니다. 그냥 아, 아, 저기 저기 슈퍼 야! 아, lag, lag, lag. 네, 바로 제 맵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 맵 일단 여기가 일 라운드고요. 빠지시면 됩니다. 잠시만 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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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
뭘 튀어?
조용히 해. 참. 아까 멀티 하다가 나갔어, 내가. 그래서 지금 싱글로 방송 찍고 있어. 아! 슈퍼! 어. 응? 심심해서 만든 점맵. 여기 어디야? 왜 여기 있어? 처음 왔네. 양 왔다 갔나?
심심해서 만듦이라고 써져 있고요. 세이브. 어, 배고파, 배고파. 슥. 죄송합니다. 어? 어? 이래서 못하나? 나 원래 잘하는데? 클라트, 클라트. 다가 다락문이 살짝 고난이도예요. 이게 어떻게 점프해? 솔직히 말해서. 어? 제가 어, 랩대박이님한테 더 방송 찍는 법을 알아내서 저도 이제 컴퓨터, 컴퓨터 마크로 방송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알아서 가야 돼. 전력 질주. 됐고, 이제 그거, 그거. 이 정도는 진짜 뭐 가뿐히 해주지, 사다리. 이게 자동 점프가 돼서 살짝 이상하기도 해, 해요. 그렇게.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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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슥. 아, 이만이도. 아, 오, 됐다, 됐다. 오, 됐다. 오, 또 됐다. 시프트 신, 어, 뭐야. 어떻게 가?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이건. 하지만 아닌데요? 하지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이렇게 흑요석. 이렇게 점프하고요. 드로퍼! 슥. 사다리?
이렇게 캐캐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아, 잠깐만, 내가 그거 안 껐나? 무조건 레벨은 올리겠습니다. 레벨은 상관없으니까요. 네, 참 쉽죠잉. 뭐야? 슈퍼 점프! 됐다. 어. 난 깼다고 치고 이렇게 엔딩이 끝났습니다. 잠시만요. 이것 때문에 잘 안 보이시죠? 제 모습.
이거 세이브 안 되지 않냐, 윤영재?
됐다고.
뭐가 돼?
세이브. 네, 이제 이건 심심해서 만든 이거 파축할매, 팔축할매님이 이렇게 딱 만들어서 저희한테 막 추천해 주셔서 이렇게 한 겁니다. 이제 엔딩은 끝났고요. 이렇게 점프해서 이제 다음 스킨, 이제 다음 음 이따가 토에 또 방송을 찍겠도록 또 탈출맵 하나 불러서 클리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바이.